안녕하세요. 여배우의 책방의 달세뇨입니다. 오늘 달세뇨가 읽어드릴 책은 우리에게 오 헨리라는 필명으로 잘 알려진 미국의 대표적인 단편소설 작가 윌리엄 시드니 포터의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소설이라 달리 소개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럼 달세뇨가 읽어드리는 크리스마스 선물 시작하겠습니다. 1달러 87센트. 이것이 전부였다. 그리고 이 중에서 60센트는 1센트짜리 동전이었다. 반찬 가게나 채소 가게, 푸죽간에서 우격다짐으로 값을 깎아서 한 번에 한 푼 두 푼씩 모은 것이다. 그런 야박한 흥정이 너무 인색한 것 같아 마음속으로 자책을 느꼈고 그래서 얼굴을 붉히곤 했다. 델라는 세 번이나 돈을 세었다. 1달러 87센트. 그런데 내일이 크리스마스다. 초라한 소파에 몸을 던지고 엉엉 우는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델라는 울고 있는지도 몰랐다. 울면서 인생이 흐느낌과 훌쩍임과 미소로 성립되었고 그 중에서도 울어야 하는 날이 더 많다는 생각을 했다. 이 집 주부가 차차 흐느낌에서 훌쩍임으로 옮아가는 사이에 집 구경이나 해두자. 한 주일에 8달러 방세를 무는 가구 딸린 방이었다. 필설로 그릴 수 없다고 하면 다소 과장이 되겠지만 확실히 거짓대가 몰려올까봐 조심해야 할 그런 집이었다.
아래층 현관에는 편지가 들어간 일이 없는 편지함이 있었고 사람 손가락으로는 종을 울릴 수 없는 초인종이 있었다. 또 거기에는 미스터 제임스 딜링검 영이라는 이름이 박힌 명함이 붙어 있었다. 딜링검이라는 이름도 그 주인이 전에 주급 30달러를 받아 잘 살 동안은 팔팔하게 생기가 있었다. 그러나 수입이 20달러로 줄어든 지금은 딜링검이라는 글자마저 희미해 보였고 마치 얌전하고 눈에 안 뜨이는 D자 하나쯤으로 줄어들었으면 하는 생각을 심각하게 하고 있을 것 같았다. 그러나 미스터 제임스 딜링검 영이 귀가해서 위층 자기 방으로 올라가면 이미 델라라고 여러분에게 소개한 미시즈 제임스 딜링검 영이 짐이라고 불러주고 다정스럽게 안아준다. 이건 퍽 좋은 일이다. 델라는 울음을 그치고 퍼프로 볼을 두드렸다. 그 여자는 창가에 서서 회색 뒷마당, 회색 담장을 타고 걸어가는 회색 고양이를 힘없이 바라보았다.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짐에게 선물 사줄 돈은 1달러 87센트밖에 없었다. 몇 달을 두고 힘 잘하는 대로 한 푼 두 푼 아껴 모았는데도 이 모양이었다. 한 주일에 20달러는 금방 없어졌다. 예산한 것보다 지출이 많았다. 지출이란 항상 그런 법이다. 짐에게 선물 사줄 돈이 겨우 1달러 87센트. 사랑하는 짐인데 뭐 그럴듯한 물건을 살 계획을 세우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행복하게 보냈던가. 훌륭하고 흔치 않고 진짜 물건. 짐이 가지는 명예의 값어치가 그래도 비슷하게는 있어야 하겠는데. 이 방 창문 사이벽에는 채경이 걸려 있었다. 아마 여러분도 방세 8달러짜리 방에 걸린 채경을 보았을 것이다. 거울에 잇따라 세로의 줄무늬가 생기기 때문에 아주 몸이 가늘고 동작이 민첩한 사람이라야만 이 거울에 자기를 비춰보고 비교적 정확한 모습을 얻어볼 수 있었다.
델라는 몸이 호리호리했으므로 진작 이 기술을 습득하고 있었다. 갑자기 그녀는 획 돌아서서 거울 앞에 가 섰다. 눈은 찬란하게 빛났으나 20초 이내에 얼굴빛이 창백해졌다. 얼른 머리를 풀어서 길게 드리웠다. 그런데 제임스 딜링검 영 내외가 크게 자랑으로 삼는 재산이 두 가지 있었다. 하나는 짐의 아버지 것이었고 또 할아버지 것이었던 금시계였다. 또 하나는 바로 델라의 머리였다. 시바 여왕이 바로 이웃에 살았다면 델라가 언젠가는 창 밖으로 자기 머리를 말리려고 드리워서 여왕의 보석이나 미모를 무색케 했을 것이다. 솔로몬 왕이 금은 보화를 지하실에 산더미만큼 쌓고 그 문지기 노릇을 했다면 짐은 그 앞을 지날 때마다 자기 금시계를 꺼내 보았을 것이고 왕은 부러워서 수염을 꼬았을 것이다. 이제 델라의 아름다운 머리는 갈색 폭포수처럼 물결치고 빛나면서 그녀 몸 주위에 떨어졌다. 무릎 밑까지 닿았고 거의 옷을 한 벌 걸친 것 같았다. 이윽고 그녀는 초조한 듯 빠른 솜씨로 다시 머리를 틀어 올렸다. 잠깐 머뭇거리며 조용히 서 있는데 눈물이 한두 방울 낡고 붉은색의 융단에 떨어졌다. 낡은 갈색 자켓을 급히 주워 입었다. 낡은 갈색 모자를 썼다. 치마가 빙그르르 돌고 눈에 아직도 반짝이는 물방울을 지닌 채 그녀는 갈팡질팡 문 밖으로 나가서 계단을 내려가 거리로 나갔다. 델라가 걸음을 멈춘 곳에 마담 소프로니 각종 두발 전문이라는 간판이 있었다. 그녀는 한층을 뛰어 올라가 숨을 헐떡이며 정신을 가다듬었다. 몸집이 크고 너무나 살갗이 희며 태도가 냉정한 마담은 소프론이라는 이름에 어울리지 않았다. 내 머리 사시겠어요? 하고 델라가 물었다. 머리 사는 게 직업이니까요. 하고 마담이 말했다. 모자를 벗으세요. 머리를 한번 봐야죠.
갈색 폭포수가 물결치며 쏟아졌다. $20예요. 하면서 마담은 익숙한 솜씨로 머리채를 들어보았다. 빨리 주세요. 하고 델라가 말했다. 아, 다음 2시간은 장밋빛 날개에 실려 날아갔다. 이따위 낡아 빠진 비유는 아무래도 좋다. 그 여자는 짐을 위한 선물을 찾아서 가게를 뒤지고 다녔다. 마침내 델라는 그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확실히 다른 아무도 아닌 짐을 위해서 만들어진 물건이었다. 어떤 가게에도 그런 물건은 없었다. 가게마다 샅샅이 뒤졌는데도 말이다. 그것은 플래티나로 만든 시계줄인데 좋은 물건이란 으레 그렇지만 의장은 간단하고 점잖았고 속된 장식으로서가 아니라 그 질로서 정당하게 가치를 주장하는 물건이었다. 그것은 또 그 시계에 달아도 부끄럽지 않은 물건이었다. 그 물건을 보자마자 그녀는 이것이야말로 짐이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그것은 짐과도 비슷했다. 품위와 가치. 그것은 짐에게나 그 시계줄에게나 해당이 되는 표현이었다. 그 값으로 $21를 치르고 그녀는 남은 87센트를 가지고 바삐 집으로 돌아왔다. 이 줄을 달면 짐도 누구 앞에서든지 당당히 시간을 알고자 해도 좋을 것이다. 시계야 훌륭한 물건이었지만 줄 대신 낡은 가죽끈을 달고 있었으므로 짐은 남몰래 시간을 보곤 했던 것이다. 델라는 집에 닿자 황홀감에서 약간 깨어나 분별과 이성으로 돌아왔다. 머리 지지는 집게를 꺼내고 가스에 불을 켜놓고는 애정과 돈을 아끼지 않는 마음이 합쳐서 이루어진 폐허를 고치는 일을 시작했다. 이것은 여러분, 언제나 엄청난 일, 대사업인 것이다. 40분 후에는 그녀의 머리는 조그맣고 차근차근히 곱슬곱슬하게 지진 머리로 덮여 마치 장난꾸러기 학생 머리처럼 되었다. 그녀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오래 주의 깊게 이모저모 뜯어 살펴보았다.
짐이 나를 두 번 다시 안 바라보고 죽여버리지만 않는다면 하고 그녀는 혼자 중얼거렸다. 코니 아일랜드의 합창대 소녀 같다고 하겠네. 그렇지만 무슨 수가 있었어? 아, 1달러 87센트로야. 낸들 무슨 수가 있었겠느냐 말이야. 7시에는 커피를 끓여놓고 난로 뒤쪽에 프라이팬을 얹어서 언제든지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뜨겁게 해놓았다. 짐은 늦는 일이 없었다. 델라는 시계줄을 걷어 한 손에 쥐고 언제나 그가 들어오는 문 가까운 테이블 한 구석에 앉아 있었다. 이윽고 멀리 아래층 계단에 그의 발소리가 들려 그녀는 일순간 얼굴이 파랗게 질렸다. 아무것도 아닌 일상사에도 가만히 기도를 드리는 버릇이 있는 그녀는 나지막하게 속삭였다. 하느님 빕니다. 그이가 그래도 날 예쁘다고 생각하게 해주세요. 문이 열리고 짐이 들어와서 문을 닫았다. 그는 몸이 야위고 무척 성실한 사람같이 보였다. 가엾게끔 아직 나이가 22인데 가족을 거느리고 고생을 하고 있었다. 그는 외투도 새로 지어 입어야 하겠고 장갑도 없었다. 짐은 메추라기 냄새를 맡은 사냥개처럼 움직이지 않고 문 안에 우뚝 서 있었다. 그의 눈은 델라를 주시하고 있었으며 그 시선에 그 여자가 알 수 없는 표정이 있어서 와락 겁이 났다. 그것은 노여움도 아니고 놀람도 아니고 책망도 공포도 아니고 그녀가 미리 각오한 어떠한 감정도 아니었다. 그는 그 이상한 표정으로 아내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델라는 어색하게 몸을 꼬면서 테이블 곁을 지나 그에게로 다가갔다. 여보, 짐, 하고 델라는 말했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세요. 나 당신한테 선물도 안 하고 크리스마스를 넘길 수가 없어서 머리카락을 잘라 팔았어요. 또 자랄 테니까 괜찮죠? 네? 그러지 않을 수 없었어요. 내 머리카락은 빨리 자라요. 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말해줘요. 그리고 우리 즐거운 기분이 되도록 해요. 내가 얼마나 멋있는 정말 예쁘고 훌륭한 선물을 마련했는지 당신은 모르실 거예요.
머리카락을 잘랐어? 하고 짐은 이 말이 힘드는 듯이 물었다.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도 이 명백한 사실에 이해가 미치지 못하는 모양이었다. 잘라서 팔았어요. 하고 델라가 말했다. 그래도 전이나 다름없이 날 좋아하시죠? 머리카락이 없어도 나는 나 아니에요. 그렇죠? 짐은 이상하다는 듯이 방을 휘휘 둘러보았다. 당신 머리가 없어졌다는 거요? 그는 거의 천치 같은 태도로 또 물었다. 찾아도 없어요. 하고 델라가 말했다. 팔아버렸다니까요. 팔아버려서 없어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귀여워해 주세요. 당신을 위해서 없어졌으니까요. 아마 내 머리칼은 숱이 있었겠지만. 하고 그녀는 갑자기 애정이 담뿍 담긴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에게 쏟는 내 사랑은 아무도 재지 못할 거예요. 저녁 차릴까요? 짐은 멍한 상태에서 갑자기 깨어난 것 같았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를 끌어안았다. 우리는 10초 동안만 이와는 관계없는 딴 방면을 신중히 살펴보도록 하자. 한 주일에 8달러나 1년에 100만 달러거나 다를 것이 뭔가. 수학자나 재담꾼은 오히려 그릇된 해답을 내릴 것이다. 동방 박사는 귀중한 선물을 가지고 왔지만 그건 그들이 모르는 일이었다. 이 애매한 말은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짐은 외투 호주머니에서 종이에 싼 것을 꺼내서 테이블 위에 던졌다. 날 오해하지 마라, 델. 하고 그는 말했다. 당신이 머리를 잘랐거나 면도로 밀었거나 샴푸를 했거나 당신을 사랑하는 내 마음이 변하지는 않을 거야. 그러나 그걸 열어보면 내가 왜 처음에는 한동안 넋을 잃었나 알게 될 거야. 델라는 희고 민첩한 손으로 종이를 풀었다. 이내 황홀하고 즐거움에 넘친 그녀의 외침이 있었고 다음에는 아, 급작스레 여자다운 발작과 눈물과 흐느낌으로 옮아가서 짐은 곧 갖은 수단을 다해서 아내를 달래야 했다. 빚이 나란히 놓여 있었던 것이다.
델라가 브로드웨이의 상점 진열장에 있는 것을 보고 오랫동안 동경하던 빗, 옆과 뒤에 꽂는 한 쌍이었다. 아름다운 빗이고 진짜 대모로 만든 것이고 빗등에는 보석이 박혀 있어 지금은 없는 그 아름다운 머리에 꽂으면 꼭 알맞을 색깔이었다. 값비싼 빗이라는 것을 그녀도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리라고는 전혀 엄두도 못 내면서도 그저 탐내고 부러워했던 물건이었다. 이제 그것을 가졌으나 탐내던 장식품을 한층 돋보이게 할 머리가 없었다. 델라는 그 물건을 가슴에 끌어안았다. 마침내는 몽롱한 눈과 미소가 어린 얼굴을 들고 말했다. 내 머리는 금방 자라요, 짐. 그리고는 델라는 털이 탄 고양이처럼 뛰면서 부르짖었다. 오, 오. 짐은 그에게 주는 아름다운 선물을 아직 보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는 손바닥을 벌리고 열렬한 태도로 그것을 남편 앞에 내밀었다. 무딘 귀금속이지만 그녀의 명랑하고 열렬한 정신을 반영해서 번쩍번쩍 빛나는 것 같았다. 멋있죠, 짐? 온 거리를 헤매서 발견한 거예요. 이젠 하루에 100번 시계를 꺼내봐야 할 거예요. 시계 이리 주세요. 잘 어울리나 보고 싶어요. 짐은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침상에 뒹굴면서 두 손을 머리 뒤로 돌려 베고 빙그레 웃었다. 델, 하고 그가 말했다. 둘 다 크리스마스 선물은 당분간 넣어두기로 하자고. 지금 당장 쓰기에는 너무나 훌륭해. 난 당신 빚살 돈을 마련하려고 시계를 팔았어. 자, 이제 저녁이나 차리지. 동방 박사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현명한 사람들이다. 놀라울 만큼 현명했고 구유에 든 아기에게 선물을 가지고 왔다. 현명했으니까 선물 또한 현명한 물건이었음에 틀림없고 아마 중복될 때는 교환할 수 있는 특전까지도 마련했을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가장 현명하지 못하게 그들의 최대의 가보를 희생한 어리석은 셋방살이 부부의 대수롭지 않은 이야기를 그나마도 서투르게 이야기했다. 그러나 현대의 현명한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다면 선물을 주는 모든 사람 중에서 이 둘이 가장 현명했던 것이다. 선물을 주고받는 모든 사람 중에서 이런 사람들이 가장 현명했다. 어디를 가든 이런 사람들이 가장 현명한 사람들이다. 이들이야말로 동방 박사인 것이다.